네, 안녕하세요. 주식 차트 분석하는 남자 차남입니다. 오늘 넷마블 보도록 할 텐데 특히 오늘 정말 중요한 정보 준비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큰돈 꼭 벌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넷마블 같은 경우에 어제 시외가로 엄청나게 상승을 한번 했습니다. 보시게 되면 55만 7,800원까지 상승이 나왔다가 현재 장 시작 전에 지금 조정을 받고 있는데 어제 시외에서 왜 올랐냐? 넷마블 지난해 영업이익이 이제 3,525억 원으로 전년 대비 63.5% 올랐습니다. 넷마블은 지난해 4분기 매출이 전년 대비 22% 증가한 7,976억 원으로 영업이익은 전년 대비 214.8% 증가한 1,108원을 기록했다라고 5일에 밝혔습니다. 그래가지고 어제 시외에서 본장이 끝나고 57,800원대까지 상승 나온 모습 확인할 수가 있었는데, 넷마블 같은 경우에는 이제 코스피 종목이죠. 코스피 어제 장이 안 좋았는데도 불구하고 한번 상승 나왔다가 지금 조정받고 있습니다. 자세한 차트를 보기 위해서 트레이딩뷰 차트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에서는 나타나 있지 않는데 지금 한 이런 데까지 와 있는 걸로 확인되거든요. 한번 크게 갈 가능성 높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넷마블 같은 경우에는 호재 소식도 많이 기다리고 있어요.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 그런 호재 소식들이 많이 있습니다. 일단 넷마블 어디가 중요하냐? 강력한 저항 구간이 한 군데, 강력한 저항 구간이 한 군데 있는데 여기입니다. 이 하늘색 추세선 보이시죠? 여기가 이제 65,000원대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 그렇다면 지금 여기부터 해가지고 여기까지 한 28% 정도 상한가 가격 비슷하게 되겠네요. 그리고 더 크게 가기 위해서는 캔들이 여기 위로 돌파하고 안착을 해 있어야 더 폭등 나올 수 있을 확률 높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넷마블 크게 많이 조정받았기 때문에 이제 한번 크게 상승 나올 때가 됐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는 게, 지금 큰 관점으로 봤을 때 저점을 조금씩 계속 높여가고 있어요. 전형적인 ascending triangle 형태의 패턴을 그리면서 올라가려고 하고 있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봉 241선 부근까지 여기 겹치는 구간이죠. 이런 데까지 강력한 저항 구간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확실히. 그래가지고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여기를 돌파하고 여기까지 한번 상승 또 나올만하다. 8만원대까지 한번 갈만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갔다가 이런 식으로 내려왔다가 또 올라갈 수도 있겠죠. 이럴 때는 차트를 잘 봐야 됩니다. 매수세가 센지 매도세가 센지. 그런데 차트를 잘 못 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그런 분들에게는 제가 여기 구간에서 도착했을 때 팔아도 된다라고 매도 사인 드리고 있고, 가지고 가도 된다 싶으면 가지고 가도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대응 방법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실시간 대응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전화번호 010-4494-5019로 넷마블이라고 문자 세 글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이 상승 추세선을 따라서 크게 올라갈 가능성 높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는데, 지금 보시게 되면 이 저점부터 해가지고 이런 데까지 가게 된다면 300%가 넘는 4배 대폭등, 신고점 갱신과 함께 4배 대폭등 넘게 갈 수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호재 소식이 많거든요. 어떤 호재 소식이 있냐? 넷마블이 이제 연매출 3조 바라보는 넷마블 2026년 신작 8종 출격한다라고 기사가 나왔죠. 지금 넷마블 1분기에는 스톤에이지 키우기, 그리고 7개의 대죄 오리진이 예정되어 있다. 그리고 이제 이어서 2분기에는 솔 인챈트, 몬길 스타다이브, 하반기에는 나혼자만 레벨업 카르마, 그리고 샹그릴라 프론티어 7 최강종, 그리고 프로젝트 옥토퍼스 이블베인을 출시한다는 계획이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넷마블은 이날 적극적인 주주 환원 정책도 발표했습니다. 기존에 취득한 자사주 4.7% 전량 소각하기로 결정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2026년부터 2028년까지 주주 환원율을 최대 40% 범위 내로 확대할 계획이라고 나와 있죠. 아주 큰 호재 소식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넷마블은 또 많은 분들이 잘 모르시는 호재 소식이 또 하나 기다리고 있습니다. 무슨 소식이냐? 지금 화제의 정보죠. 원화 기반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정보로 엄청나게 폭등 나올 가능성 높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최근에 이제 이재명 정부가 스테이블 코인을 발전시켜야 된다면서 활성화해야 된다고 말하면서 카카오페이, 다날, 그리고 미투온까지 상한가를 쳤었죠. 그때 보게 되면 이재명 대통령이 주재한 코스피 5000 특별위원회에서 디지털 자산을 언급했다는 소식에 엄청나게 대폭등이 나왔었습니다. 그날 이제 코스닥 3000선을 돌파하기 위해서 디지털 자산을 활용해야 한다면서 원화 스테이블 코인 사례를 든 것으로 전해지면서 폭등이 나왔었죠. 그래가지고 코스닥 상장 기업들이 디지털 자산을 활용할 경우 시장 활성화에 기여할 수 있다는 취지의 제안을 한 것으로 알려졌었습니다. 그 후로 이제 코스닥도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코스닥 3000 목표를 삼았죠. 최근에 이제 이재명 대통령이 코스피 5000 간다고 했는데 실제로 지금 현재 5,300원까지 찍었다가 하락이 나오고 있는 모습 보이고 있는데, 충분히 코스닥도 그렇다면 3,000원대까지 갈 수 있을 확률 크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지금 신고점을 갱신하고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는 모습 보이고 있는데 지금 엄청 쌉니다. 1,100원 밖에 안 돼요. 앞으로 거의 약 3배는 올라야 3,000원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 그렇다면 지금 코스닥 종목들은 아직 출발하지 않은 그런 코스닥 종목들은 아주 싼 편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지수가 3배 오르면 다른 일반 주식 종목들은 진짜 크게 대폭등할 확률 매우 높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돈 벌 기회를 놓치면 안 된다라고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쩌면 인생 역전의 기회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빨리 서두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넷마블 같은 경우에는 P2E 코인도 만들고 있어요. 자체 발행하고 있는 마브렉스가 있죠. 현재 마브렉스는 해외 메이저 거래소인 바이비트 상장되어 있고, 그리고 게이트.io, MEXC, 후오비 글로벌, 국내는 빗썸과 코인원 이렇게 상장되어 있는데, 앞으로 해외 메이저 거래소인 바이낸스 상장 확률도 높고 국내 거래소인 업비트에도 상장 확률 매우 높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넷마블 마브렉스 원화 스테이블 코인 사업 검토한다라고 나왔었죠. 토스와도 접촉했었고, 그래가지고 토스와 현재 원화 기반 스테이블 코인 사업 진행하고 있을 확률 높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날은 자세한 내용은 발표하지 않았는데 몰래 숨기고 있다가 발표할 가능성 매우 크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이런 소식 들려오면 이제 정식적으로 오피셜로 기사가 나오게 되면 이제 상한가 재료가 될 수가 있겠죠. 그렇다면 충분히 넷마블 대폭등 나올 가능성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오랜 기간 동안 세력이 매집을 했습니다. 이 박스권 안에서만. 그쵸? 이제 매집을 끝내고 한번 크게 올라갈 가능성 높으니까 더 늦기 전에 잡아가는 거 괜찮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요약해보면 현재 실적이 아주 많이 올랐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그리고 나서 게임 신작도 8종이나 출시 앞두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원화 기반 스테이블 코인 관련으로 또 대폭등 나올 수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마브렉스 P2E 코인인데 지금 돈 버는 게임이 우리나라에서는 현재 법안 통과가 되지 않아 가지고 현재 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나중에 P2E 법 개정되고 우리나라에서 할 수 있게 된다면 그때는 진짜 한 상한가 3번 나와도 이상하지 않을 그럴 재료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아주 많아요, 호재가. 그렇기 때문에 넷마블 앞으로도 기대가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런 바닥 구간에서 잡아가야 돼요. 안전하게. 폭등 나오고 있을 때가 아니고 기다리고 있으면 돈 벌 기회 놓칩니다. 이번엔 절대 놓치지 마시고 싼 가격일 때 담아가시는 거 추천. 자세한 매수 매도 타점 계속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010-4494-5019로 넷마블이라고 문자 세 글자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히든 종목 하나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 폭등할 히든 종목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주식인데 이 주식이 무슨 주식이냐? 스테이블 코인과 관련된 그런 주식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원화 기반 스테이블 코인과 관련된 주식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 지금 계속 저점을 높이면서 지금 이동평균선도 정배열 상태로 올라가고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좀 장기적으로 봤을 때 크게 보게 된다면 이런 부분까지 한 300% 넘게 갈 수 있을 확률 큰 그런 종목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 최근에 이제 이재명 정부가 스테이블 코인을 발전시켜야 된다면서 활성화해야 된다고 말하면서 카카오페이, 다날, 그리고 미투온까지 상한가를 쳤었죠. 그때 보게 되면 이재명 대통령이 주재한 코스피 5000 특별위원회에서 디지털 자산을 언급했다는 소식에 엄청나게 대폭등이 나왔었습니다. 그날 이제 코스닥 3000선을 돌파하기 위해서 디지털 자산을 활용해야 한다면서 원화 스테이블 코인 사례를 든 것으로 전해지면서 폭등이 나왔었죠. 그래가지고 코스닥 상장 기업들이 디지털 자산을 활용할 경우 시장 활성화에 기여할 수 있다는 취지의 제안을 한 것으로 알려졌었습니다. 그 후로 이제 코스닥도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코스닥 3000 목표를 삼았죠. 최근에 이제 이재명 대통령이 코스피 5000 간다고 했는데 실제로 지금 현재 5300원까지 찍었다가 하락이 나오고 있는 모습 보이고 있는데 충분히 코스닥도 그렇다면 3000원대까지 갈 수 있을 확률 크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지금 신고점을 갱신하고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는 모습 보이고 있는데 지금 엄청 쌉니다. 1100원 밖에 안 돼요. 앞으로 거의 약 3배는 올라야 3000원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 그렇다면 지금 코스닥 종목들은 아직 출발하지 않은 그런 코스닥 종목들은 아주 싼 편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지수가 3배 오르면 다른 일반 주식 종목들은 진짜 크게 대폭등할 확률 매우 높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돈 벌 기회를 놓치면 안 된다라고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쩌면 인생 역전의 기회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빨리 서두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종목은 아무도 몰래 지금 야금야금 살살 올라가고 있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한번 크게 올라갈 거예요. 이런 주식 절대 놓치면 안 되겠죠. 최근 이제 코스닥 3000을 제안하면서 코스닥 종목들이 한번 기대를 받고 있는데 코스닥 3000원 넘게 가게 된다면 다른 코스닥 주식 종목들은 엄청나게 대폭등 나올 가능성 매우 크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건 아무도 모르는 종목이에요. 다른 사람들은 이 종목의 스테이블 코인과 연관이 있는지도 모릅니다. 저만 알고 있는 정보이기 때문에 아무리 이제 인터넷에 검색을 해봐도 안 나올 겁니다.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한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이번엔 절대 놓치지 마시고 꼭 큰 돈 꼭 벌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마지막 기회예요. 그렇기 때문에 추천해드리는 거고, 이 히든 종목 알고 싶으신 분들 위에 전화번호 010-4494-5019로 추천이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이 히든 종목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놓치지 마시고 꼭 큰 돈 벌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